질문과 답 시간을 해볼까요? 요즘 재활이 좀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아주 잘 되고 있어. 네. 종목을 최소화하면서 이제 그냥 어깨 재활 동작 하나 개발한 게 있는데 좀 그게 좀 어깨 근육을 좀 편하게 해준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건 내 비법이니까 헬토에서만 공개하는 걸로. 또 우리도 좀 비법이 있어야지. 다 공개하면 좀 그렇잖아, 그치? 헬토 비법들이 좀 있지. 날씨가 참 좋네. 아, 경찰 시험. 뭐 사람마다 뭐 역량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뭐 한 시간씩 운동하면서 건강 관리하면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하루 종일 해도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근데 뭐 참고로 이제 의대생이 공부 엄청 많이 해야 되잖아. 우리 헬토 오박사가 사실은 의대생이거든. 그래서 근데 오박사가 이제 내년에 춘계 대학생 대회를 나가기로 했거든. 근데 공부 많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자기가 한 시간은 하루 운동하는 거는 가능하겠다. 복학하기 전까지 무은 아카데미에서 열심히 하고 그리고 복학해서도 그냥 한 시간씩 해서 시합 한번 나가보게. 의대생이 돼서. 의대생보다 공부 많이 하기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이게 참, 다 모든 건 다 선택하기 나름이고 뭐 역량도 물론 있겠지. 그러니까 그 오박사 같은 친구들은 뭐 태도도 좋고 머리도 좋고 하니까 공부하면서 운동도 하고 뭐 잘하니까. 어떤 사람은 뭐 한 가지만 해도 제대로 안 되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근데 경찰 시험 정도는 운동하면서 할 수 있는 시험인 것 같아. 상식적으로는. 계획적으로 하고 그래야 좀 공부도 잘 되고 그러지. 공부만 한다고 그냥 시간 낭비하는 사람이 많아서 내가 걱정돼서 하는 소리야. 운동하는 애들 중에 경찰 시험 봤다 떨어진 애들 많거든. 헬토의 유명한 박모군도 이제 경찰 시험에 다 떨어졌는데 이게 뭐 그러니까 좀 계획적으로 하고 이런 게 중요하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했다 이런 거는 그럴 정도 공부는 아니니까. 의대 공부는 진짜 거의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거의 하루 종일이 필요한 정도의 분량. 머리 좋은 사람이 해도. 근데 그런데도 시험 나간다 그러는 사람도 있고 참 뭐야. 역량은 다 다르니까. 근데 뭐 사실 헬토에도 뭐 역량이 뭐 우박사처럼 좋은 애도 있고 좀 낮은 사람도 있고 하니까 너무 많은 걸 요구해도 안 되지. 역량만큼. 근데 그래도 운동을 아예 안 하는 거는 역량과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그 정도는. 그냥 내 생각, 개인적인 생각이야. 경찰 공무원 시험 준비 안 해봤으니까 내가. 모르고 하는 얘기니까 알아서 들어.
근데 운동이 너무 보디빌딩 쪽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사실은 인간의 계획적인 신체 활동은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하게 만들 수 있는 도구야. 그래서 계획적인 신체 활동의 의미가 단지 몸 만들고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라, 네, 인간이 정상적인 인지와 정서 그리고 사회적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신체 활동이 필요하고, 그런 걸 어떻게 잘 할 것인가가 결국은 인간을 더 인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단지 너무 운동을 못 만드는 거에만 치중해가지고 생각하는 거는 건강한 생각이 아니야. 오히려 좀 체육 활동이라고 생각해야 돼. 보디빌딩이. 단지 뭐 근육만 만드는 도구라고 생각한다기보다 계획적인 신체 활동의 대표적인 거거든. 그래서 인간이 뭔가 당장에 내가 할 필요가 없는 짓거리를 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이러한 행동들에 반복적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을 수행하고 이런 거 있지. 그래서 무분 아카데미도 이게 정해진 프로그램을 딱 정해진 거를 이렇게 숙제를 받고 그걸 순종해가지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활동들 자체가 가치가 있고 인간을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되거든. 체육 활동을 하고. 근데 그냥 무조건 이제 근육만 어떻게 하면 커질까 이런 것만 너무 집중하고 이러면 신체 활동이 주는 유익을 다 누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신체 활동이 주는 유익은 생각보다 크거든. 계획적인 신체 활동이 주는 유익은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 사회적, 정신도 인지, 정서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훨씬 더 온전한 인간에 가까워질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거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단지 그러니까 이해를 안 하고 계획적인 신체 활동을 그렇게 하면 별 유익이 없는데, 그 인지를 해가지고 계획적인 신체 활동을 해서 객관적 자기평가를 하고 훈련을 하고 이런 것들은 엄청나게 도움을 주는 거거든. 웃겼네. 꺼야겠다. 안녕.